내일은 중부와 남부의 하늘 표정이 다릅니다. 일단 중부지방은 맑은 날씨에 기온도 30도 안팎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다만 대기 불안정으로 영서와 충북 일부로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종일 흐리고 전남과 영남에는 5에서 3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대기 불안정으로 곳곳에 소나기가 내렸는데요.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중부를 중심으로 비교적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 전국 대기질도 보통 수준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전국이 15도에서 20도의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서울 18도, 청주 18도, 안동 16도로 시작하고요. 낮 기온은 30도 안팎 오르면서 덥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30도, 수원 30도, 원주 29도로 예상되고요. 남부지방의 낮 기온도 보겠습니다. 광주 29도, 전주 30도, 구미 30도로 예상됩니다. 모레부터는 전국이 맑은 가운데 더위가 이어지다 일요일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